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시게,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 두 왕 시혼과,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아멘.
이제 김한별 전도사님 나오셔서 라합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우리를 이곳에 불러 모아 주셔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또 찬양하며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의 모습은 감춰주시고 주님의 영광만이, 주님의 이름만이 높임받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라합이라는 인물입니다. 여호수아 이 장 일 절을 보면 라합의 직업이 기생이다라고 기록하였습니다. 기생하면 그 단어가 굉장히 부담스럽게 들리진 않지만 기생이라는 말은 매춘부, 창녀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라합은 여리고성 안에서 몸을 팔며 생활을 하는 여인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은 라합이 가진 직업이 세상적으로도 비천한 직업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라합을 주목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라합 이야기는 여호수아 일 장과 삼 장 사이에 있는 내용입니다. 일 장에서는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갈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삼 장에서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그 시작점으로 요단을 건넙니다.
요단을 건넘으로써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펼쳐주실 새 역사의 시작점이 되는 아주 멋진 장면이 펼쳐집니다. 그래서 사실 일 장과 삼 장으로 바로 연결이 되어도 사실 전혀 어색함이 없고 자연스럽게 사건이 진행되는데, 하나님께서는 굳이 이 이 장의 내용인 라합 이야기를 삽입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라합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분명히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놀라운 것은 이 라합은 마태복음 일 장 오 절을 보면 라합이 살몬과 결혼하여 다윗의 할아버지인 보아스를 낳게 됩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족보에 당당하게 라합의 이름이 기록된 것입니다. 또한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면 믿음의 사람들을 거론하면서 아브라함, 모세 다음으로 라합이 기록됩니다. 십일 장에서는 왜 믿음의 사람인지 설명하지 않고 이름만 거론된 기드온, 바락, 삼손, 다윗, 사무엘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위대한 인물들도 설명이 적혀 있지 않은데 라합은 무려 두 절을 할애하여 그가 왜 믿음의 사람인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실 라합을 보면 정탐꾼들을 숨겨준 것 외에는 특별히 한 일이 없어 보입니다. 오히려 그는 민족을 배신한 배신자였습니다. 그렇다면 왜 성경이 라합을 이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과 동일한 그 선상 위에 놓고 있는 것일까요? 도대체 어떤 믿음을 라합이 가진 인물이기 때문에 이 라합을 믿음의 대가로 평가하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라합이 어떤 인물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라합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순수한 마음으로 받았습니다. 정탐꾼들은 자신들이 신분을 들키지 않기 위해서 비밀스러운 행동을 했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방인들이 출입하는 여관을 선택하였습니다. 거기서 라합을 만났고요. 라합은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그들이 눕기 전에 지붕에 올라가서 정탐꾼들에게 자신의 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다 함께 여호수아 이 장 구 절에서 팔 절에서 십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킬 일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당시 여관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드나들던 곳이었기 때문에 라합은 여관을 머물다 가는 사람들의 그 소문을 들었을 것입니다. 소위 그 당시에 가나안 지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최신 정보들을 얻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여관이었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들었냐면 이스라엘 민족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우리 십 절에 보면 첫 번째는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 두 번째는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 이 두 가지 소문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소문을 들은 라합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우리 다 함께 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십일 절 시작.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라합이 그 소문을 들었을 때 그 라합의 마음에 간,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어버렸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과장된 표현일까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라합이 느꼈던 그대로를 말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합은 천사가 나타나서 말씀을 전달받거나 아니면 환상과 꿈으로 극적인 체험과 계시를 받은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그 지역에 일어나는 사람들의 소문을 들은 것입니다. 사람들에게서 나온 이 소문을 듣고 이렇게 반응할 수 있었다는 것은 라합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그 말씀을 조금이라도 의심하거나 아니면 자신의 생각의 그 잣대로 평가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말씀, 그 액면 그대로 아멘함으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말씀을 받아들인 증거는 십일 절의 고백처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부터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다 라는 신앙 고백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들려오는 소문, 하나님에 대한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이니 그에 비해서 하나님을 완전히 인정하는 고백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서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것이고요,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으로부터 믿음이 생성됩니다. 라합도 그 소문을 듣고, 즉 하나님이 행하셨던 일들을 믿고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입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그 단계까지 나아가게 된 것이죠. 우리가 주일부터 토요일까지 주일 예배, 수요 예배, 또 금요 기도회, 새벽 기도회 등 수많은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듣습니다. 근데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말씀을 많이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액면 그대로 우리가 순수하게 받아들이는 것, 이것은 라합의 순수한 믿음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진정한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도 가감없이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올해부터 감사하게도 저에게 교회 양육 프로그램 중 확신반을 맡겨주셨습니다. 많은 인원은 아니지만 감사함으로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그 신청자 명단을 봤을 때 좀 놀랬습니다. 확신반 하면 그 신앙생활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그런 분들이 신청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두 분이 권사님께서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아, 처음 모임 때 좀 실례지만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도대체 왜 확신반을 신청하셨습니까? 이미 다 아시는 내용들인데 말이죠. 근데 그분의, 그 두 분의 권사님의 대답은 동일했습니다. 어, 기초를 다룬다 할지라도 다시 순수하게 그 말씀을 배우고 싶었습니다. 초신자의 마음으로 기본부터 배우려고 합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저는 굉장히 그 말씀에, 그 대답에 놀랐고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순수하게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자가 믿음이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우리가 오래 했다고, 뭐 신학 공부를 했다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거나 신앙, 믿음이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정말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순수한 자들을 지금 이 시간 찾고 계십니다. 이런 자들이 라합과 같은 믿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라합의 믿음은 작은 지식이었지만 그 지식을 삶에서 활용했습니다. 라합이 들었던 소문은 겨우 두 가지의 정보밖에 없었습니다. 오랜 시간 하나님에 대한 무슨 설교를 들은 것도 아니고요. 하나님에 대한 체계적인 말씀 공부를 배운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던 작은 정보 두 개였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 아모리 왕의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 이 두 가지 정보밖에 없었습니다. 많은 양의 정보가 아닙니다. 그러나 그 작은 정보가 라합의 마음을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작은 정보 두 개였지만 이 지식이 마음에 쌓이니까 그 지식을 통해서 정탐꾼들을 하나님의 사자로 인정했고요. 그들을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행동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실 때 얼마나 많은 성경 공부를 하였는가, 얼마나 많은 말씀을 들었는가, 얼마나 많은 성경 지식을 알고 있는가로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라합을 보십시오. 그는 아주 작은 두 개의 지식을 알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를 믿음의 대가로 평가하십니다.
하나님이 평가하시는 기준은 작은, 아주 작은 지식을 갖고 있을지라도 그 말씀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고 그 말씀을 믿어서 내 삶에 활용할 줄 아는 사람이 진정한 믿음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복음서를 우리가 좀 보면 예수님을 통해 고침받은 사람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그들이 고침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말씀합니다. 병자들에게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길지만 다 함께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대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서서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이 어떻게 믿음이 생겼을까요? 이 맹인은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는 모습을 볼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들을 수는 있었습니다. 말씀에 기록되어 있진 않지만 아마 길가에 걸어다니는 그 사람들의 지나다니는 이야기와 소문을 아마 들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모든 병을 고칠 수 있대. 예수님이야말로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메시아야. 이런 소문들이 아마 돌았던 것 같습니다. 뭐 처음에는 이 소문을 듣고 맹인이 흘러, 흘러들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점점 사람들이 말하는 이 소문이 믿어지기 시작하고요. 점점 머리에서 마음으로 믿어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많은 양의 정보가 전달된 게 아닙니다. 단지 예수님은 치유하신다. 예수님이 병을 고치신다 라는 이 작은 정보 하나가 맹인의 마음 그 깊은 곳에 심겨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문을 들었을 때 그는 믿음을 가지고 행동을 했고 예수님께서 그의 믿음을 보시고 치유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성경 지식을 굉장히 많이 안들 무엇하겠습니까? 정말 그 말씀을 믿어야 하는 것이죠. 많은 경우 초신자들에게 이런 모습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너무 단순합니다. 성경에 대한 지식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작은 정보의 말씀이라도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그 지식을 자신의 삶에 활용함으로써 역사가 일어나곤 합니다. 이천십일 년에 제가 섬기고 있던 합창단에서 필리핀으로 여름 단기 선교를 가게 되었습니다.
첫째 날 밤에 예상치도 못하게 한 자매가 열과 복통을 호소하며 굉장히 아파했습니다. 다음날 사역을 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갑자기 한 자매가 아프니까 팀원 전체가 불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제가 총무였는데 임원들을 식당에 불러서 좀 기도하자고 했습니다. 근데 말씀에 근거해서 기도하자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이 말씀을 좀 붙잡고 이 자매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자고 했습니다. 사실 음악을 하는 사람들이 뭐 말씀에 굉장히 관심이 있지는 않습니다. 뭐 그런 것에 익숙하지도 않고요. 해본 적도 없었을 것입니다. 사실 익숙치 않았던 임원들에게 반응이 좀 시큰둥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진지하게 그 말씀을 듣고요, 그 단순한 말씀을 이해하고 예수 이름의 능력을 선포하며 함께 기도했습니다. 뭐 오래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한 십 분 정도 기도했습니다. 임원들은 작은 정보인 예수님께서는 아픈 자를 치유하신다, 아주 그 단순한 말씀을, 작은 정보를 붙잡고 기도했을 때 놀랍게도 그 자매의 열과 복통이 줄어들어 그날 밤에 안정하게 되었고 그 다음날 깨끗하게 나와서 사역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임원들은 그 작은 지식을 받아들임으로써 그 선교의 현장에서 함께 기도함으로 활용하였습니다. 임원들은 아직도 필리핀 선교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그 순간이 바로 기도했을 때라고 합니다. 이렇듯 작은 정보가 우리 안에 들어왔을 때 그것은 뭐 초신자나 아니면 신앙생활 오래 한 자나 상관없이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정말 그것을 우리의 삶에 활용할 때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역사는 많은 성경의 지식을 안다고 해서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지식은 지식일 뿐입니다. 그러나 작은 지식의 말씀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고 그 말씀을 자신의 삶에서 활용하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단순해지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내 삶에 활용되어지시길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라합의 믿음은 행함이 있는 믿음이었습니다. 라합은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여호수아 이 장의 라합의 고백이 정말로 자신의 영적인 어떤 회심을 하였는지 아니면 단순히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그 절대적인 능력을 지니고 있는 것을 인정하는 것인지에 대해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라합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함께 사는 것을 보았을 때 실제로 이 장에서 라합은 여호와를 이미 자기의 하나님으로 믿고 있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 고백이 구 절에서 잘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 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자신이 살고 있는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알고 있다고 말합니다. 마치 자신의 민족이 이미 질 것을 알고 있다는 이 말 속에서 이 라합은 자신의 주인을 하나님으로 이미 바꾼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전쟁은 이스라엘과 여리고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과 여리고의 싸움임을 알았습니다. 사람과 사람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의 싸움임을 알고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긴 라합은 자신의 여관에 머물게 된 정탐꾼들을 적극적으로 숨겨주고 도와주었습니다. 이는 라합이 하나님에 대한 충성심을 이러한 행동을 통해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행함이 있는 믿음, 믿음에 따른 하나님을 믿으니 그 숨겨주고 도와주는 이러한 행함 있는 행동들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된 것입니다. 라합은 숨겨주었을 뿐만 아니라 정탐꾼들이 잘 도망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라합도 이러한 상황이 두려웠을 것입니다. 여호수아 이 장 십육 절에서 라합은 두려운 마음이 있었지만 개인의 위험을 무릅쓰고 정탐꾼들이 잘 도망갈 수 있도록 도망갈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주고요, 그들을 위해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었습니다. 이런 라합이 보여준 믿음의 행동을 신약에서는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야고보서 이 장 이십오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라합이 정탐꾼들을 접대하고 다른 길로 나가게 한 것이 바로 그것이 믿음으로 말미암은 행함이라고 야고보서에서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행함으로 라합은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진정한 믿음은 행함이 반드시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지적으로 동의하는 믿음은 사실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지적 동의는 어쩌면 거짓된 믿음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이 절에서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행함이 반드시 따라오게 되어 있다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행함이 나타날 때 그 믿음이 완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라합이 위대한 믿음의 사람인 이유는 그가 하나님의 소문을 듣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실제로 하나님의 사자들인 정탐꾼들을 자신의 목숨을 도와, 목숨을 걸고 도와주었다는 이 행함을 높이 평가하는 것입니다. 라합의 이 행위가 자신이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였다는 것을 증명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듣고 그리고 믿고 그리고 라합처럼 행하시길 축복합니다. 행함으로써 믿음을 증명해 내시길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서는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고 바울은 이렇게 도전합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담고 있는 그 말씀을 듣고 있다면 우리의 삶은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반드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좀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내가 해결하라고 했던 그 시도들을 멈추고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라는 주님의 그 말씀의 명령처럼 걱정을 예수님께 맡기시길 축복합니다. 용서하기 힘든 사람이 있으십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 같이 좀 힘들더라도 말씀이 말하는 용서하는 삶을 살아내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행함 있는 믿음으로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 라합의 믿음은 우리에게 큰 도전을 줍니다. 믿음이 무엇인지, 또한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완벽한 모범 답안입니다. 라합은 아브라함, 모세와 같이 믿음의 대가의 반열에 오른 사람이고요. 행함을 강조하는 야고보서에서도 아브라함과 라합만이 예시로 나왔습니다. 이처럼 믿음과 라합을 떨어뜨려 놓을 수 없습니다. 라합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액면 그대로 순수하게 받아들이십시오. 그리고 작은 정부의 말씀이라도 그것을 믿고 삶에서 활용하며 행함 있는 삶으로 나아가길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의 말씀처럼 허다한 증인들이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는 우리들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우리가 그 믿음의 경주를 잘 마치길 원하고 계십니다. 라합처럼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말씀을 나의 생명의 말씀으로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지켜 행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들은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라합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이 시간 부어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의 삶에서 활용하고 하나님 그것을 지키며 믿음대로 행할 수 있는 삶을 하나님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라합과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함께 결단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해 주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라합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들이 정말로 믿음의 삶은 어떠한지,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지 배웠습니다. 하나님, 정말 라합과 같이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우리의 생각의 잣대로 평가하지 않기 원합니다. 나의 경험으로 평가하지 않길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면 그대로 받아들이는 믿음을 부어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순수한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옵소서. 하나님, 작은 정보라 할지라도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내 삶에서 지켜 행하며 활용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한 라합과 같이 하나님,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을 신뢰하면, 하나님을 믿는 백성답게 우리의 삶 가운데 행함이 있는 믿음이 나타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닮고 싶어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맺어지도록 하여 주시고, 정말 주님을 바라보며 언제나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행함으로 우리의 삶을, 믿음을 증명해낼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지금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속히 회복시켜 주옵소서. 앞으로 있을 대선 일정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지도자가 뽑힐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를 이 땅에 세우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 만천백의 비전을 하나님 속히 이루어 주시고, 지역사회를 섬기며 복음화하는 일에 앞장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으로 계획하는 주차장 구입과 리모델링 사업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또한 담임 목사님의 사역과 건강 가운데 함께하여 달라고 기도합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 수많은 영혼이 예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 오늘 예배를 주관하여 섬기는 알바니아 지역 가운데 하나님 부흥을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마지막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나라를 사랑하여 주시고 이 민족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우리나라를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지도자가 뽑히길 원합니다. 대선 일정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를 땅 가운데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아름다운 교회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 담임 목사님을 우리 교회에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담임 목사님의 사역을 통해서 수많은 영혼이 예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목사님이 생각하시는 그 계획들이 하나님 실현이 되고, 하나님 그 비전을 향해서 우리가 모두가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차장 구입과 리모델링 사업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그 사업들을 통하여서 더 수많은 영혼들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구원받는 역사를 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예배를 주관하여 섬기는 알바니아 지역 가운데 부흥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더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라합과 같은 자로서 성장하고 하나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이들 가운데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